양도 많이 오늘 많이 온다고.
어? 오늘 일기예보는 밤.
그 아버지 입장에서 보면은 나이는 8살이나 많고 애가 하나 딸이고 더더군다나 전쟁 때인데 내 딸 그가 그 결혼을 승낙할 수가 있겠습니까? 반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육영수 여사 입장에서 보면은 이미 그 남자를 생각하는 사람을 잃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조급해졌겠지요. 아버지는 끝까지 반대했기 때문에 결혼식장에 안 나타났습니다. 양은 저분들과 평생으로 행복하게 살아라 이렇게 주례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 모였던 하객들이 여러분들 마냥 박장대소였습니다. 주례사를 하시는 분이 신랑 신부를 평소에 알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명단을 받아왔어요. 아, 육영수 남자네, 박정희 여자입니다. 결혼식을 마치고 2년이 지난 1952년에 큰딸 박근혜 현직 대통령이 대구 삼덕동 파리바게뜨장에서 태어납니다. 대통령이 태어났답니다. 이야기에 신경을 쓰다 보면 박수 칠 때를 잊어버립니다. 신경 쓰지 말고 박수를 언제 할 것인가. 벌써 둘째 딸 박정희 태어나고 4년 지난 58년 박정희 42살 때 아들 박정환이가 1963년 박정희 46, 육영수 38살 대통령을 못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충무하시다 내가 반대하는 결혼을 모든 시야가 영부인이 된 후에 이별 생활을 할 수가 있었어요. 아버지 충무하시는 딸이 영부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검소하게 사신 분입니다. 저녁 7시쯤 운명을 하시는데 운명하는 그 순간에 서울의 하늘과 옥천의 하늘이
들어왔냐? 어떻게 예약했어? 응.
옥천 주민들은 인민이 언제나 1990년 이전부터 29년도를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땅과 주민들이 맞지 않아서 건물을 보러 자, 땅에 들고 옥천면에 왔기 때문에 옥천면은 2001년도 2008년도에 시작해서 20년도 5월달에
눈물 난다 진짜. 우리가 도서를 본 것도 있지만은 요 화면이든가 아 당신이 그리우면 예. 예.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지금
니는 비 오니까
사람들 다 혼자 붙으면 안 찍을 거다.
언니 빨리 이렇게 해봐. 카메라가 안 되면 하나 둘.
다 쳐다본대.
자,
제가 드릴게요. 하나, 셋.
사장님 너무 날씬하게 나오겠다.